이체 오십만 원? 뒤채 채널 돌면 있을 것 같은데? 자리. 근데 이거 일곱 시에 다 섭되면은 그냥 오십만 원 버리는 거라서 도박 한번 해볼까? 다 섭이 안 되면은 돈 버는 거, 돈 버는 거긴 한데. 오케이. 오, 자, 이제 쩔을 구해봅시다. 지금 대충 시세를 먼저 봐야 돼. 어우, 그때까지 지금 하는 거면은, 아, 말이 안 되죠. <laughs> 못해요, 못해. 삼백오십. 삼백오십에 이백이 약간 정석 가격이긴 해요. 이 시간에. <laughs> 나랑 얼굴이 똑같은데? <laughs> 아! 블레스가 필요하시구나. 이러면 좀 어지러운데. 와, 나 근데 제네쩔 하면서 블레스 달라는 사람 처음 보긴 한다. 근데 제가 블레스를 싫어하는 게 뭐냐면은 밧줄렉이 너무 자주 걸려요. 블레스를 계속 주면은. 그래서 손님이 달라면 줘야지. 야, 쟨 좋다. 확실히 전사가 일 층 잘 밀어. 쟨 마음에 드는데? 칭찬하니까 또 젠이 안 나오는 거 아니야?
아, 인정. 진짜 라면이랑 국밥이랑 이런 거는 진짜 김치가 맛있어야 돼. 근데 저는 이제 김치가 엄마가 해주거든요. 그래서 김치를 받아서 먹는데, 와, 저희 엄마가 김치 진짜 맛있어요. 그래서 라면을 끊을 수가 없어. 김치 때문에. <laughs> 아니, 아니, 나쁜 걸 먹는 게 아니고, 어, 라면이 나쁜 건가요? 라면 나쁜 거 아니에요. 그, 뭐지? 저번에 유튜브에서 봤나, 뉴스에서 봤나, 어떤 사람이 한 평생을 라면만 먹었대요. 그러니까 라면 하나, 라면에 계란 하나 풀어서 그것만 먹었는데 그 몸에 이상이 없대요. 그러니까 라면이 그 몸에 안 좋아 보일 수 있는데 이게 탄단지 비율이 엄청 좋게 만들어진 거라는데 그래서 라면이 이렇게 안 좋은 음식이 아닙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몇 먹었냐? 천칠백, 우와! 천칠백, 아, 이거 천칠백오십삼만 먹었잖아요. 이거 이 분 더해서 그래. 원래는 한 천칠백삼십만 먹었을 거야. 어, 뭐, 뭐야, 더 하시는 분 <laughs> 있나요? 썼는데, 이미, 이미 다 파탈해서 아무도 없는데? <laughs> 어, 아, 이미 파탈 다 했어. 더 하시는 분 있나요? 썼는데. 와, 다 칼같이 사라지셨는데? 어, 뭐냐? 일 층 백에 이 층 삼백오십? 아, 삼백오십에 이 층이 올까요? 그러면 상관없긴 한데. 아, 그런가요? 그러면 그렇게 하죠. 어, 근데 백십구 나이트. 아, 조금 에러긴 한데 이 층은 사실 원래 원거리가 제일 좋긴 하거든요. 이 층은. 아, 그래도 뭐. 아, 지금 그 누구 가릴 때가 아니야. 빨리 시작해야 돼. 사백이나 준다잖아. 어? 아니요. 나이트. 어, 나이트라서 안 올라나? <laughs> 잠깐만. 이미 사백 받았는데? 이거 사고인가? <laughs> 점점. 저한테 의미가 있어서 태어날 것 같기도. <laughs> 아니, 점점이라는데. <laughs> 점점이라는데요? 아니, 잠깐만. 아니, 아니 나이트 인식, 그러니까 나 원격 구하라고 했으면은 원격 구했지. 형님, 블레스 필요해요? 아, 다행이다. 오케이, 시작. <laughs> 칼로 때린. 아, 잠깐, 아, 이 그 홀리 차지가 없으시지, 참. 아이고야. 아이고, 아, 이거 진짜 사고다, 이거. 아, 이거 제가, 아, 너무 욕심부렸네요, 이거. 아니, 사백 준다길래. 아니, 지금, <laughs> 원래 삼백 받으려는데, 아, 사백 준다길래, 이거 어떻게 참냐고, 사백을. 아, 이거 사고 났네, 이거. 아, 이제 결과 궁금하긴 하다. 근데, 저랑 나로님은 큰 차이는 없을 것 같긴 해. 아닌가? 일단 일 층은 잘 밀고, 저도 샤프 받아서 더 잘 밀어지긴 하거든요. 그래도 사고인가? 일단 제가 뻥캐, 뻥캐로 이 층 현황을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이 층 어떻게 미나 한번 볼게요. <laughs> 아, 진짜. 점점점이 레전드 상황이긴 했어, 진짜. 아, 진짜 그런 답장이 올 줄은 몰랐어요. 점점점. 어, 나이트인데요? 점점점. <laughs> 어, 맞아요. 그러니까 저는 그런 마인드긴 해요, 사실. 어차피 똑같은 돈 내고 오는 건데, 가려받기가 좀 그래요, 저는. 약간 너무 직업 갈라치기 하는 느낌이라 가지고 저는 웬만하면 그냥 다 받아주긴 하거든요. 경험치 좀 못 먹더라도.
저는 그 옛날에 죽습 쩔할 때 뭐지? 죽습이 전사 진짜 안 받아줬던 거 알아요? 전사 있으면은 막 다른 손님들 막 파티 나가고 그랬어. 근데 저는 그거 싫어가지고 전사 다 받아줬거든요. 또 불독도 받아요. 다 받아줘요, 다. 어, 맞아요. 그때 전사들은 그게 웃긴 게 <laughs> 그게 뭐지? 애초에 쩔 이렇게 딛고 오잖아. 얘 오면은 막 자투인 걸 막 강조해. 어, 막 자기 뭐 뭐지? 뭐 램 몇인데 뭐 자투 자투 스피어맨 뭐 공 몇짜리 공십 공십 몇짜리 뭐 자투 스피어맨 갑니다 막 이렇게 온단 말이야. 근데 안 껴줘 그래도. 그냥 전사라는 이유 하나만으로 뭐 템이 좋든 말든 안 껴줬어 그때는 죽습은. 그게 너무 안쓰럽다고 안쓰럽더라고 저는. 그래서 한 번은 제가 전사만 오세요 이렇게 써봤거든. 윙글에 <laughs> 죽습 잘하는데 전사만 오세요 했는데 와 디엠 개 터져 그냥. 디엠 한 이삼십 개 왔어. 오! 오! 야, 씨 뭐야! 야! 미친! 와, 씨! 와! 이거 진짜야? 잠깐만요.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소름 돋는데? 야! 와. 야, 잠깐만, 집중이 안 된다. 와, 저 지금 머리가 뜨거워졌어. 아, 뜨거운 게 아니라, 그, 뭐라 해야 되지? 약간 현기증 온 것처럼 지금 머리가 하얘졌거든요? 와, 미쳤다, 진짜. 와, 감사합니다. 와. 와. 진짜 와다. 와. 아까 자리 팔아주신 분. 와, 너무 고맙다, 진짜. 야, 거의 일 년 동안 샤프가 안 나오더니, 와, 대박이다. 다시 볼까? 야, 야, 영롱하다. 야, 영롱하다, 영롱해. 야, 이거, 이거 이렇게 해놓고 생각할게요, 오늘. 와, 그때 진짜 막, 와, 진짜 오랜만에 떴다. 방송하니까 킥 뜨네, 진짜. 마검님도 방송하세요. <laughs> 샤프 줍니다. 텐시아가, 그거 알죠? 텐시아가 유튜버들 엄청 좋아하는 거. 방송 키니까 이거 텐시아가 내려준 거야. 이렇게 영상각도 만들어주잖아. <laughs> 텐시아 방송 키니까.
어, hello. Yes. This is Mapleland. 근데 저, 저 외국인분 유주키, 유주키? 유주키 일본, 일본, 일본인인가? 근데 어떻게 내 방송에 일본인이 들어올 수가 있지? 어. 아, 그래서 저분도 영어로 썼나 본데? <laughs> 일본어로 얘기하려다가 <laughs> 안 써지네 하고 영어로 쓴 것 같은데? 글로벌하다. 역시 글로벌 메이플랜드다. 어, 컨셉 아닌 것 같은데? 저 아이디도 유주키잖아요, 유주키. 컨셉인가? 모르겠네. 아니, 메이플에 이상한 사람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이게 진짜인지 아닌지 모르겠어. 아, <laughs> 아, 그래요? 아, 근데 지금은 나가신 것 같은데? 말이 없는데? 아, 가끔 <laughs> 오타쿠들 저렇게 지어요? 어, 왜, 왜, 왜 그럴까? 끝났네. 아, 템 좀 맛있게 먹어봐. 예. 얼마 먹었나 볼까요? 예? 나로님 천사백밖에 못 먹었는데? 잠깐만. 나는 얼마 먹었지? 아까 내가 일십. 와! 아니, 잠깐만. 너무 박살났는데? 아니, 천칠백, 천, 야. 아니, 이거 바꿀만하다. 이거 잠깐만. 이건, 이건, 이건 바꿔, 바꾸는 게 맞다. 아니, 천육백사십만은 이거 진짜 최저점이야. 천칠백 밑으로 먹어본 적이 거의 없거든요? 와, 이건 심각하네. 이거는 바꾸는 게 맞다. 이거는 부펑이 거고. 어? 이억 천에 사는 사람 있는데? 저보다 렙 높으면 선수작 가능.
이거 얼마에 팔아야 되냐? 제일 싸게 파는 사람이 이억 천이네. 수작 이억 천. 대충 이억 천만 원 정도 하네.